자, 오늘은 비와비율 첫 번째 시간인데 두 수를 비교해 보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수를 어떻게 비교하냐면 한번 하나는 뺄셈으로, 하나는 나눗셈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 양을 비교를 해볼까 보도록 할게요. 만두 가게에서 한 상자에 고기만두가 6개, 김치만두 2개를 팔고 있는데 이 고기만두 수와 김치만두 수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기만두 수하고 김치만두 수를 뺄셈으로 해보면은 고기만두가 6개, 김치가 2개였잖아. 그죠? 그래서 이 2개를 빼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식으로 써보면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말로 문장으로 한번 써볼게요. 쉽지? 고기만두가 김치만두보다 몇 개가 더 많죠? 4개가 더 많습니다. 그럼 반대로 김치만두가 고기만두보다 4개가 더 적습니다. 이렇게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나눗셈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자. 자, 예를 들어서 식으로 나타내면은 고기만두 수 6개와 김치만두 수 2를 나눠주면은 3. 이렇게 돼서 고기만두 수는 김치만두의 3배입니다. 반대로 해볼 수도 있겠죠. 우리는 반대로도 할 줄 아니까 2 나누기 6을 하면 어떻게 되지? 6분의 2가 되어서 3분의 1이 되죠. 그럼 이거는 어떻게 되지? 김치만두 수는 고기만두 수의 3분의 1배입니다. 이렇게 문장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또 한번 개수가 이제 변할 때 어떻게 변하는지 변하지 않는지 이것도 비교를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고기만두랑 김치만두 수가 변할 거야. 어떻게 되냐면 상자가 여러 개가 되거든요. 자, 상자가 하나일 때는 원래대로 6개, 2개지. 상자가 2개일 때는 2개니까 곱하기 2가 되죠. 그래서 12개, 4개. 마찬가지로 상자가 3개일 때는 3배이니까 18개. 여기는 몇 개일까? 네, 6개가 되죠. 여기는 상자가 4개니까 24, 24개. 여기는 김치는 8개. 5개일 때, 상자가 5박스일 때는 6개에서 5배니까 30개 고기만두가, 김치만두는 2, 5, 10. 이렇게 빈칸을 채워볼게요. 자, 그러면 상자 수에 따른 고기만두 수와 김치만두 수를 뺄셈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자. 자, 고기만두 수는 6개에서 1개일 때는 6개에서 2개를 빼주니까 4개. 그리고 상자가 2개일 때는 12개에서 4개를 빼줘서 8개. 그리고 18개에서 6개를 빼줘서 12개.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거는 상자 수에 따라 고기만두는 김치만두보다 각각 4개, 8개, 12개가 더 많습니다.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러면 나눗셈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상자가 1개일 때는 6 나누기 2는 3, 상자가 2개일 때는 12 나누기 4는 3, 18, 상자가 3개일 때는 18 나누기 6은 3. 자, 이번에는 어때요? 결과가? 아, 얘는 아니다. 자, 결과가 다 똑같지? 자, 그래서 이렇게 되므로 고기 만두 수는 항상 김치 만두 수의 3배입니다. 라고 간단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뺄셈으로 비교한 경우랑 나눗셈으로 비교한 경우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 쉽지? 자, 뺄셈으로 했을 때는 어떻게 됐지? 뺄셈으로 비교했을 때는 두 수의 관계는 김치만두, 고기만두의 수, 고기만두, 김치만두의 수, 두 수의 관계가 변하지만 나눗셈으로 비교했을 때는 두 수의 관계가 변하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 번 더 해볼게요. 태호의 아버지와 동생의 걸음 너비를, 걸음 길이를 자로 재어보았는데 걸음수에 따른 아버지 이동거리와 동생 이동거리를 비교해봅시다. 자, 한 걸음 걸었을 때는 아버지는 50, 동생은 25cm. 두 걸음 걸을 때는 150. 세 걸음 걸었을 때는 150, 75. 네 걸음 걸었을 때는 200, 100. 그리고 다섯 걸음 걸었을 때는 250에 125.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두 걸음수에 따른 아버지의 이동거리와 동생의 이동거리를 비교를 해보면 우리는 위에 나눗셈이 변하지 않는다는 걸 알았으니까 나눗셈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그러면 50 나누기 25는 2, 100 나누기 50도 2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이동거리는 동생의 이동거리의 몇 배이다? 2배이다 라고 이동거리는 동생 이동거리의 2배이다. 항상 이렇게 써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두 수의 비교를 나눗셈과 뺄셈으로 한번 해봤습니다.